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하나님께서는 과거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자 모세를 바로에게 보냈습니다. 바로가 순종하지 않고 완강하게 버티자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지요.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아홉 가지 재앙, 세 세트 세 가지씩 이렇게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교만과 헛된 우상 숭배와 탐욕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불순종한 결과 열 번째 재앙까지 내려집니다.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적을 더하시겠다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열 번째 재앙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사람에게는 장자가, 또 가축들에게는 첫 새끼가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바로와 애굽에게는 아주 특별하고도 결정적인 재앙이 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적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멸망의 천사들과 함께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시려고 그 땅을 지나가실 때에 애굽의 가정과 이스라엘 백성의 가정을 어떻게 구별하실지가 문제가 되겠지요. 보면 다 그 집이 그 집 아니겠습니까? 그 해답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시려고 유월절을 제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은 십일 장에서 내려진 그 열 번째 재앙 작전이 개시될 때에 애굽과 이스라엘을 구별하여 구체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세부 지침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규례를 주시고 유월절 규례를 주시고 그 절기를 준수함으로써 생명을 얻게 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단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며 대대로 지켜야 할 절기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그 말씀을 원어로 살펴보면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명령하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명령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그만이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명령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위험하고 아주 특별한 상황 가운데에 주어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죽음의 천사를 피할 수가 없게 되겠죠. 먼저 이 유월절의 의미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준비하고 지킨 사람들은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지만 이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미루거나 다음에 하지 불순종한 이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사망의 심판을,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그러한 엄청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유월절 규례는 우리를 위해 대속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 대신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되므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내 가족과 내 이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머무를 수 있도록 더욱 힘을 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새로운 원력을 사용하라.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아멘. 세상의 여러 나라들은 다양한 원력을 사용했습니다. 요즘은 달력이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희랍인들은, 그리스인들은 한 해의 시작을 한여름부터 계산을 했습니다. 애굽인들은 나일강이 그 범람을 멈추고 파종기가 시작되는 가을부터 한 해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음력을 써왔죠. 최근에는 로마에서 기원해서 천오백팔십이 년 로마 황제 그레고리 십삼 세가 개정한 그레고리력, 양력을 쓰고 있습니다. 새로운 원력을 사용한다는 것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 사용하던 애굽 민간력의 칠월달, 즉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의 삼, 사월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첫날인 유월절을 기준으로 그 해의 정월, 조금 다음 주에 우리가 배우게 되겠지만 정월의 이름이 바로 아빕월입니다. 그것으로 삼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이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고 부활할 때가 바로 삼월달, 사월달에 걸치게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왕 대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선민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원력을 도입함으로써 세상과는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 주신 그 달력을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피를 바르고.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정해진 날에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잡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삼 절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아멘. 어린 양을 잡았을 때에 가족이 먹고 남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식구 수에 따라 또 개인의 식사량을 감안해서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은 한 가족이 다섯 명밖에 안 돼서 이 어린 양 한 마리를 다 처리하기는 힘들어. 그러면 비슷한 처지에 있는 옆집과 이웃과 더불어서 우리 함께 식사합니다. 식사합시다 하고 초청을 해서 그 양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의 조건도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흠없고 일 년 된 수컷, 이것이 어린 양의 조건입니다. 유월절에 잡아야 할 어린 양은 먼저 흠이 없어야 합니다. 질병이나 장애가 없어야 합니다. 말라기 일 장 팔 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아멘. 흠없는 것으로 바치라는 거예요. 뭐 여기에 딱 맞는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만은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구로동에서 개척하실 때 그때 당시는 이제 성미를 떠서 이렇게 주일 되면은 성미 주머니를 가져와서 이렇게 붙지 않습니까?
정성이 보통 정성이 아니면 그 성미를 떠서 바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때 보면은 집에서 떠서 그 쌀이 오래되면 좀 묻고 습기 차고 뭉치고 뜨지 않습니까? 그런 쌀을 갖다가 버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셨던 그런 말씀도 이렇게 듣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흠이 없는 것으로 우리가 드려야 돼요. 다음 조건은 일 년 된 수컷입니다. 양은 일 년이 지나면 성체가 되는 거예요. 육질이 부드럽기도 하며 열 명 정도의 한 가족이 먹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몽골 같은 데 우리가 선교를 가보면 우리 성도님들도 가보셨지만 때로는 양을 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허르헉이라는 요리를 삶아서 하는 요리를 먹게 됩니다. 그러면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성체죠. 그런 것을 잡으면은 어른들이 스무 명 먹어도 남는 거예요. 내장은 또 그들이 따로 가져갑니다. 자신들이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 장정 열 명 정도가 있는 그런 한 가족이 먹기에 적당한 양이 바로 어린 양인 거예요. 물론 이제 식사량이 많고 적으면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대충 그렇단 말입니다. 그래서 양도 어린 양, 일 년 된 아래 양은 영어로는 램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그보다 큰 양은 sheep 이렇게 구분이 돼 있지 않습니까? 양을, 양갈비, 어린 양갈비, 아주 고급 요리에 속하지요. 자, 그리고 굳이 수컷으로 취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뭐 이제 레위기에 나오는 나중에 주어진 율법에 의하면 암컷이든 수컷이든 그렇게 또 특별히 구별하지 않고 드릴 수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애굽에 내려질 모든 장자, 남자아이죠. 남자아이가 죽게 되고 짐승의 처음 난 것, 그것도 그 의미를 보면은 이 수컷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상징하기 때문에 제물로 사용될 때 이 양을 흠없는 수컷으로, 어린 양으로 이렇게 바치도록 합니다. 나중에도 이렇게 나오지만은 양이나 염소 이렇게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염소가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어, 또 우리가 오늘날에는 산양과 면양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양은 주로 양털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어, 염소는 산양으로 이렇게 구별해서 뭐 젖이나 이런 것을 이렇게 얻을 때 어, 또 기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그 달에 열째 날에 양을 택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십사 일이 되도록 사 일 정도 그 구별된 양을 잘 관찰하고 잘 보살펴야 되는 거예요. 해질 무렵 가족이 모였을 때에 그 가정의 가장이 그 양을 잡는 것입니다. 사 일 동안 관찰하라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루하루 지나면서 아, 저 양을 잡을 때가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큰 일이 이 땅에 일어날 것이고 우리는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로 하루하루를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단 말입니다. 육 절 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아직까지는 이스라엘의 뭐 율법이나 제사장 제도가 없지 않습니까? 한 가정의 가장이 제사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가장이 어린 양을 잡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어린 양의 피를 받아서 머물고 있는 집의 좌우 문기둥과 문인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뒤에도 나오지만 우슬초를 가지고 그것으로 그 피를 묻혀서 문설주, 문의 양쪽 기둥에 뿌리고 바르고 그 다음에 문 인방 거기에다가 바르는 것입니다. 위는 문 인방이라 그러고 밑에 있는 가름대는 뭐라 그래요? 문지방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문지방에는 뿌리잖아요. 왜냐하면 그 거룩한 피를 발로 밟아서 더럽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문설주와 문인방에만 이 피를 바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피는 거룩합니다. 오늘 우리를 위하여 죄를 대신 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번 다뤄왔고 또 앞으로 이 말씀을 계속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자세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양을 죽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집의 출입구에 그 문인방과 문지방에 피를 발라야만 되는 거예요. 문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 집을 대표하는 거예요. 발라진 피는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을 구별해 주는 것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심판의 대상은 애굽 사람들의 그런 장자나 짐승뿐만이 아닙니다. 헛되고 무능한 모든 애굽의 우상까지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다루어 왔듯이 애굽의 신들은 너무나도 허망하지 않았습니까? 특히 열 번째 재앙에서도 그들이 믿고 있는 재생의 신 민이 있습니다. 또 출산의 신 헤케트, 어린이의 수호신 이시스, 죽음과 부활의 신 오시리스 등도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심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이집트의 그런 신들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그런 기원도 많고 대략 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만은 또 신들의 역할과 이름과 그 관계가 아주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애굽의 신들을 연구를 한다 해도 이렇게 어느 것이 어느 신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아주 혼란된 상태에 있습니다. 여호와와 그 멸하는 천사들이 그 피를 보고 넘어간다는 말. 영어 성경으로는 Passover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이 유, 이렇게 유래가 된 거예요. 유월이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월, 유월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렇게 착각을 많이 합니다. 아, 유월 달에 일어난 건가? 그것이 아니라 유자가 무슨 유자? 넘을 유자, 월자는 넘을 월자. 넘고 넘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 심판의 천사들, 멸망하는 자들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집을, 장자를 멸하기 위해서, 가축들의 첫 것을 죽이기 위해서 갈 때에 그 문에 문 설주와 문인방에 피가 발라져 있으면 그 집을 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이 바로 해방의 날이요. 또 유월절로 이들은 기념하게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그 피 먹어라. 다음으로 아빕월, 새로 주신 그 정월 십사 일 저녁에 잡은 어린 양을 식구들이 남김없이 먹어야 하면 또 남은 것은 불에 태워야만 합니다. 오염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완전히 없애야만 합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요리 방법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양고기를 먹을 때에 육회로나 수육으로 먹지 말라는 거예요. 또 내장탕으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머리부터 내장까지 불에서, 불에다 구워서, 즉 뭐로 먹으라는 거예요? 바베큐로 먹으라는 거예요. 그것도 통바베큐로 먹는 거예요. 이 껍데기만, 이 가죽만 벗겨내고 내장을 분리하고 그걸 통째로 불에다 굽는 거예요. 삶거나 다른 방법으로 요리할 경우에 솥에 넣기 위해서는 양을 토막내야 됩니다. 아무리 솥이 커도 우리나라 가마솥 정도라면 모르겠는데 그들의 그릇은 크지 않아요. 요리를 위해서는 토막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습니다. 양의 뼈도 꺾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음 주에 다루게 되겠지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네. 이 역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시고 돌아가실 때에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성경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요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아멘. 왜 뭐 삶거나 또 생것으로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생것으로 먹는 것은 그들의 신들에게 바칠 때에 아주 생것으로 먹는 그런 습성이 있었고, 또 애굽인들의 보통 요리 방법이 고기들을 삶아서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것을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렇게 구워서 먹으라고, 내장까지도 구워서 먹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요리 방법뿐만 아니라 사이드 메뉴도 지정해 주셨어요. 무교병, 즉 발효되지 않은 빵과 쓴맛 나는 나물을 곁들여 먹으라는 말입니다. 이 고기만 먹다 보면, 달달한 고기만 먹다 보면은 뭔가 좀 입이 궁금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때 쓴 나물을 함께 먹으면 딱 이 음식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까지 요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여러분 모르셨죠? 네. 그렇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렇게 딱딱 지정해 주셨습니다.
발효되지 않는 빵은 누룩 없이 급하게 구운 빵이에요. 반죽만 해서 구워낸 빵입니다. 손님들이 갑자기 왔을 때 이렇게 급하게 반죽해서 구워내는 것입니다. 일정이 급하기도 했지만 특별히 발효되지 않는 빵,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라는 것은 누룩은 성경에서 보면 보통 죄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별된 어린 양이 거룩하던 빵 역시 거룩해야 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누룩은 세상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누룩이 없는 자예요. 세상에 오염되지 않는 순전함과 진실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순전하고 진실한 떡으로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누룩 없는 떡은 그래서 고난의 떡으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유교병, 잘 발효된 부풀어 오른 그런 빵을 고기와 함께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로 시작해서 일주일 동안은 무교병, 그 고난의 떡을 늘 고기와 함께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너희는 애굽 땅에서 급히 나오지 않았니? 그래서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너희는 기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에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다는 것은 애굽에서 이들이 굉장히 압제된 고난의 삶을 살았음을 대대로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련된 음식은 곧 애굽을 탈출할 준비를 하고 먹어야만 했습니다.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이들은 이제 곧 먼 길을 떠나야만 합니다.
또 하나님의 군대로서 많은 전투도 치러야 합니다. 나태함이나 게으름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긴장하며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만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유월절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가 잘 밝혀졌습니다. 유월절을, 유월절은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위한 날이기도 하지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또 오늘 구원받은 우리를 위한 그 구원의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 않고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부활절을 대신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여 보호하고 하나님의 군대로서 출발하게 했듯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극명하게 보여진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의 기쁨이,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늘 충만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좀 더 긴장해야 합니다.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구속의 피가 우리의 몸 전체를 바르게 하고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가 흐르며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품는 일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그 사명 소홀히 생각하지 마십시오. 잘 감당하시는 충성스러운 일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목숨까지도 다 바치며 힘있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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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와의 유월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과 구별하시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주신 방법이 바로 유월절 제정이었음을 오늘 저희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하신 것도 참으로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때가 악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세월을 아끼며 주님 나라 위에 조금 더 열심히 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할 만할 때에, 아직 젊을 때에 하나님 나라 위에 더 크게 일하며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며 우리 또한 세상과 구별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